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미국 증시는요, 이 노동절 연휴로 인해서 휴장하지만 이 구월달 에프오엠씨라든지 또 미국의 대선 후보자의 첫 티비 토론, 또 K-밸류업 지수 발표 등에 대한 굵직한 이벤트가 있는 그런 한 달에 시작합니다. 이제 팔월달 여러분 국내 수출은요, 역대 팔월 중 최대 실적을 기록하는 등의 양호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아, 물론 단기 변동성만큼은 유의해야 될 필요가 있겠지만 이 전반적인 흐름은 크게 변하지 않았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이번 주 과연 그 기세가 이어질 수 있을지 어떨지 한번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넥스트바이오메디컬 종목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포함해서 또 제 영상 처음 접하시는 분들 모두 환영하고요. 끝까지 한번 제 영상 집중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그리고 또 구월은 명절이 있는 달이기도 하잖아요. 추석 명절 특별 보너스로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넥스트바이오메디컬 종목이요. 자, 이렇게 한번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는 계단식으로 올라가면서 캔들을 쭉 붙여가는 흐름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한번 오늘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좀 내려오긴 했어도 자, 전일 대비 자, 칠 점 오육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도 이렇게 실려 있잖아요. 물론 시간에서 조금 빠지긴 했지만 여러분 크게 신경 쓸 만한 수치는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 넥스트바이오메디컬 어떤 이슈가 나와줬길래 고점을 찍을 정도로 크게 상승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정말 많은 질문들 주셨는데, 지금 넥스피어 F, 자, 아이디이 바로 승인 소식 때문에 신고가를 경신하게 된 겁니다. 무슨 말이냐? 자, 이번에 승인된 미국의 허가용 임상은 다기관, 무작위 배정, 공개 방식으로 총 스무 개 미국의 주요 대학 병원에서 이 백이십 명 환자의 대상으로 이 넥스피어 F의 유효성이라든지 또 여기에 따른 안정성을 확인할 계획입니다. 자, 이런 시점에서 이제 시총도 육백억대에 불과하고 한참 저평가되어 있거든요. 과연 그렇다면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한번 주가가 계단식으로 상승할 수 있을지, 오히려 하락을 하게 될지, 이 상태로 그대로 캔들을 붙여가면서 유지해 나갈지 부분인데요. 특히나 오늘처럼 이렇게 고점을 찍고 좀 내려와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 이 넥스트바이오메디컬 관련된 이슈가 또 새롭게 부각이 될 텐데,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 여러분 당연히 마음이 불안하기도 하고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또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그렇지 않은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더 섣불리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이 정보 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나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어서 혼자서 고민해서 하시는 분들 잘 됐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고민하지 마시고요. 확실한 기회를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는데요. 무엇보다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앞으로의 매수 매도 또 목표가 설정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식대로만 따라서 그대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자, 넥스트바이오메디컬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이죠. 자, 이 번호로 그냥 넥스트라고 딱 남기시는 순간 정보는 바로 가요, 여러분. 실시간으로. 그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은 한 발 빠른 피드백이 또 가능하니까요. 어차피 여러분 정보는 뭐다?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내가 어차피 받을 정보라고 한다면 굳이 미룰 필요가 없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자, 넥스트바이오메디컬 종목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으로 넥스트라고만 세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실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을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요, 이렇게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이 넥스피어 F의 아이디 승인 소식 때문에 이렇게 신고가를 경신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아이디가 뭐냐면요, 바로 임상과 관련된 시험 계획이 바로 아이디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미국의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죠. 근골격계 통증과 관련된 색전치료제 넥스피어 F의 임상시험 계획 승인 소식에 장 사실 초반부터 강세를 보였었는데 초반에 올랐다가 좀 뺐죠. 그렇죠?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결국 세력이 개입이 되어 있는 겁니다. 올렸다가 내리는 거 보니까요. 이제 앞으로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혁신 의료기기로 에프디에이 의료기기에 이렇게 속한 것만큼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이 본격적인 미국 임상 연구에 박차를 가할 전망이고요. 여기에 특히나 넥스피어 F가 근골격계 통증 색전 치료에 사용이 가능한 전 세계 유일한, 자, 이렇게 씨엠디디라는 허가 획득 제품으로부터 삼 분기부터 유럽 다수의 대리점과 판권 계약을 체결했기 때문에 충분히 유럽 시장을 공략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지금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수출 바우처 이 차 참여 기업으로도 선정이 됐다라는 거. 무슨 얘기냐? 이제 앞으로 해외 마케팅 서비스 지원으로 이 글로벌 시장 진출이 가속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거예요. 이번 선정으로요, 일억 원 상당의 바우처를 지원받아서 향후 이천이십오 년도 내년도죠. 삼월 삼십일일까지 아주 다양한 수출 서비스를 이용 활용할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이런 수출 바우처 선정으로 인해서 당연히 해외 시장 진출을 더욱더 뭐 할 수 있다? 가속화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넥스트바이오메디컬 같은 정보 확실하게 필요하겠죠. 이제 어떤 또 이슈가 남아있고 어떻게 반영될 것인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 여러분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 여전히 불안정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지금처럼 오르고 내리더라도 당연히 불안하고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왜요? 앞으로 내가 여기서 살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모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요. 차트의 흐름상 계단식으로 올라갔다가 캔들을 붙여가면서 횡보하였는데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 흐름으로 올라갔다 거래량 나와주면서 분명한 이유와 함께 기대감이 살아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절대로 이 자리에 흔들리지 마시라고. 지금 매도 타이밍도 아닐 뿐더러 이제는 올라가면 올라갔지 떨어질 타이밍이 아닙니다. 늘 여러분 말씀드리죠. 주가는 등락의 연속이다. 빠르게 이해하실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 제가 어떻게 대응할지 이 대응 방법, 특히 구간 구간에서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제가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추가적인 피드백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렇다면 이렇게 정보가 왜 이렇게 중요하냐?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신다면 딱 특히 볼마실 만한 게 단순한 차트나 뉴스 기사가 전부란 말이죠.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자, 뭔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재료가 나와줄 때만이 주가가 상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확실하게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 만큼의 재료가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넥스트바이오메디컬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넥스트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구월의 첫 거래일인데요. 정말 다시 한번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올 한 달 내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끝으로 또 구월 특별한 명절 보너스가 될 수 있는 거 하나 준비했으니까 지금 바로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제 추석 선물 보너스 구월 지금 그리고 당장 반드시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이 수익 낼 수가 있거든요. 바로 이런 분입니다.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꼭 보면 내가 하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뭐 더 이상의 내가 일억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내지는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 수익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놓치면 여러분 후회하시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예요. 바닥에서부터 다져지고 있고 특히 대장주입니다. 또 확실한 재료 그리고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입니다. 이제 구월 달이잖아요, 여러분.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본격적인 대시세가 분출될 수 있는데, 특히 이 종목은 어떤 테마로 엮여 있느냐라는 거죠. 특히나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대왕고래 관련된 이 석유 테마, 또 제약 바이오 종목들 꿈틀거리고 있죠. 대선 관련주, 이제 십일월 달 미국 대선을 앞두고 또 여기 정말 어마어마한 중국 자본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구월 급등 테마주로 보시면 되는 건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이 종목은요, 여러분들 강력하게 그 급등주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길게 매집하는 구간이 있는데, 특히 거래량이 실려 있는 이 세력 지금 매집 구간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잖아요. 이럴 때마다 크게 크게 상승 흐름으로 결국에는 올라간다. 자, 그래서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요, 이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요. 강력한 급등주 차트를 보이면서요, 현재 이렇게 또 세력을 매집하고 있다 보니까 자, 이런 구간은 반드시 나온다. 특히나 이 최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경과될수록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의 수익은 더 크게 증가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자, 태성이라는 종목대, 자, 이 종목도 여전히 매집을 거친 이후에 자, 오름세를 보이면서 크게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고점에서부터 수익을 보셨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 이렇게 태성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할수록, 그쵸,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요, 특히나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바로 유보율이 사천 퍼센트다 라는 거죠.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이상만 돼도 충분히 무상증자 이슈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는데요. 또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 가만 안 있죠. 이미 세력주 매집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아, 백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라는 거 여러분 빨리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굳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세력이 개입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튼튼합니다. 그 말은 뭐다? 한번 슈팅 나올 때 제대로 예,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새로운 기사나 뉴스 떠서 뭐 엠에이 인수합병 한다 이런 얘기 나오기 전에 그때 정말 늦습니다. 그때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미리미리 가져온 건데 이제 정말 무상증자 공식 발표 임박과 더불어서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은요 정말 지금이 바로 기회가 된다라는 거. 올해 구월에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지금 석유와 제약과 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지금 다 엮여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한 종목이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지금의 기회를 반드시 잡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에 대한 인증샷 보내주고 저도 괜찮습니다. 서로 서로가 이렇게 윈윈하면 너무 좋은 거니까요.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지금도 여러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나도 구월에 정말 수익을 좀 얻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쭝교수와 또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크게는 텔레그램방과 카톡방 제가 운영하고 있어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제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또 카톡방도 또 이렇게 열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자, 고민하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자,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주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뭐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부담 갖지 마세요. 편안하게 보내시면 되는 건데요. 이제 여러분들은요, 앞으로 특히 구월 한 달 내내 자, 이렇게 큰 템버거가 될 수 있는 종목 미리 좀 받아보셔서 정말 기분 좋은 추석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꾸준하게 여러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